호텔에 지배인으로 부를 새로운 인간이 왔어. 일은 잘할 거야. 깡다고가 있어야 하는데 너무 심야한듯해 걱정입니다. 장사장이 새로운 지배인과 인사 나누러 하여 왔소이다. 아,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백. 나는 500여 년 전에 죽었어. 이쪽은 죽은 지 200년. 이쪽은 70년. 막내예요. 백승찬입니다. 저는 상당히 과학적인 사람입니다 저는 절대 귀신을 본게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요정? 어감이 그쪽이 더 낫잖아요. 요정. 팀 커벨. 일 똑바로 안할 거야? 예. 뭘 야단치셔서 죄송하다고 하려고 하면 죄송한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는 말 하지 말라고 하시고 가만히 있으면 미리 눈치채고 나와서 모셨어야지 그 점이 저는 또 죄송하고 아니 무슨 호텔 경영을 이따위로 하는 거야 악순환이네요. 명승부를 보는 느낌이랄까? 그하마터면 박수칠 뻔했지 도라칸 길에 그 하마터면 박수 <laughs> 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 제가 요반은워서제리 오늘은 밥사겠습니다 혼자 먹겠습래서 혼자 먹긴 어래서뭐 모르겠어요. 나도 모이겠어요 나도 모이겠어요나어 아유 이거 약해 빠져가지고 귀신한테 호구나 잡히고. 나이도 많고, 성격도 나쁘고. 피곤해? 성하게 매기는 거야? 어, 연약하니까 봐주는 거야. 예. 네.